돈과 권력을 동시에 가질 태몽, 이게 진짜 존재하냐고요? 결론부터 말하면 있습니다. 다만 중요한 건 소재 하나가 아니라 꿈이 어떤 방식으로 흘러갔는지예요. 같은 용 꿈이어도 그냥 스쳐 지나가면 상징 하나로 끝나고요. 용이 등장한 뒤에 금빛, 큰 물, 그리고 내가 그 흐름을 통제하는 장면까지 붙으면 해석의 무게가 달라집니다. 태몽에서 돈은 보통 흐름으로 옵니다. 큰 물, 바다, 강, 폭포 같은 이미지죠. 물이 맑고 힘차면 자금의 유입, 기회의 규모가 커진다고 풉니다. 그런데 여기서 권력은 따로 붙습니다. 용, 호랑이, 해, 봉황 같은 존재가 등장하거나 큰 문이 열리고 궁 같은 공간이 보이고 사람들의 시선이 한 곳으로 모이는 장면처럼요. 그래서 돈과 권력이 동시에 해석되는 태몽은 이 두 축이 한 꿈 안에서 겹치거나 이어지는 구조로 나타납니다. 첫째, 용 태몽은 권력의 대표예요. 특히 용이 하늘로 오르거나 구름과 비를 몰고 오면 큰 판을 움직이는 힘을 뜻한다고 봅니다. 그런데 여기에 황금빛이 강하게 섞이거나 보석 같은 광채가 보이거나 큰 물이 함께 등장하면 재물 상징이 겹치죠. 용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내 쪽으로 다가오거나 품에 안기는 흐름이면 더 강합니다. 권위가 내 사람이 된다는 구조니까요. 둘째, 호랑이는 권위 그 자체보다 권위를 다루는 능력 쪽이 강하게 붙는 편입니다. 호랑이가 집 안으로 들어오거나 내가 호랑이를 피하는 게 아니라 함께 걷는 꿈은 내 쪽에 주도권이 있다는 뜻으로 자주 풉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돈과 결합이 잘 돼요. 꿈 안에서 땅이 넓어지거나 집이 커지거나 곡식이나 금빛 물건이 보이면 자원이 붙는 구조가 되거든요. 쉽게 말해 자리만 높은 게 아니라 기반까지 따라오는 형태입니다. 셋째, 해태몽은 명예와 영향력의 상징이에요. 해가 유난히 크고 밝고 따뜻한 느낌이 강하면 큰 자리로 연결된다고 보죠. 그런데 해가 뜨는 장면에서 황금빛이 번지거나 주변이 반짝이는 장면이 동반되면 단순한 명예가 아니라 재물의 기운이 더해진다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같은 해라도 어, 보는 사람에게 에너지가 들어오는 느낌이면 더 좋고요. 불안하거나 눈부셔서 피하려는 흐름이면 부담으로도 읽힐 수 있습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짚고 갈게요. 돈과 권력이 동시에 해석되는 태몽은 대체로 공통된 장면이 있습니다. 바로 통제예요. 거센 물살을 안전하게 건너거나 큰 배를 운항하거나 사나운 동물을 길들이는 장면처럼 거대한 힘이 등장했는데 그 힘이 나를 덮치지 않고 내 손에 들어오는 흐름이죠. 꿈해몽에서 이 통제 장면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운용 능력까지 포함하는 신호로 많이 해석됩니다. 그래서 태몽을 떠올릴 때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. 꿈에 나온 상징이 무엇이었는지보다 그 상징이 내 쪽으로 들어왔는지, 그리고 내가 그 흐름을 다루는 장면이 있었는지가 핵심입니다. 용이나 호랑이를 봤는데 내가 도망만 다녔다면 의미가 약해질 수 있고요. 큰 물을 봤는데 물이 탁하고 불안했다면 재물 흐름이 아니라 소진으로도 읽힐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물이 맑고 길이 열리고 그 끝에 권위 상징이 등장했다면 돈과 권력이 연결되는 서사형 태몽으로 해석이 강해집니다. 마지막으로 한 줄로 정리해드릴게요.
돈과 권력, 태몽의 핵심은 큰 힘이 나타났을 때 그 힘이 나를 압도하는 게 아니라 내 쪽으로 들어와서 내가 운용하는 구조로 끝났느냐입니다. 혹시 꿈에서 용, 호랑이, 해, 큰 물 중에 어떤 게 나왔는지, 그리고 마지막 장면이 어떻게 끝났는지 기억나시면 그 흐름만 알려주세요. 같은 소재라도 결말에 따라 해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